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계속 뉴스나 유튜브를 보면 백해룡 영등포 경찰 형사 제2과장이 마약 단속을 하는데 큰 성과를 냈는데 저 파출소로 좌천이 됐어. 상을 받아야 되는데 왜 그랬는가? 계속 의혹과 문제와 유튜브와 신문이 23년도 사건이에요. 22년 전부터. 그러다가 다시 지금 대두되는 게 정권이 바뀌니까 이제 좌천돼 있다가 이제 나는 억울하다 하면서 옛날 얘기를 쫙 얘기하는 거야. 자, 그래서 오늘은 나 혼자 설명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이걸 조사해서 읽고 토론을 하자 그랬어요. 이 사건에 대해서 좀 공부 좀 하고 연습해 온 사람 있으면 간단하게 얘기해 줄 사람. 자기가 알고 있는 범위에서만. 예, 얘기해 보세요. 알고 있는 정도만 얘기해 보세요. 자.
제가 알아서 얘기한 게 아니라 사람들이 하도 가만히 계시니까 또 교수님이 여기서 강의하시기가 어려울까 봐 그냥 제가 쬐끔인데요. 처음에 이제 그 사건을 지시를 서장님이 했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 백현감이 그걸 이제 조사를 했습니다. 해가지고 그것을 발표하려고 하는데 위에서부터 그거를 못하게 하고 이분이 그것이 문제가 될까봐 이 사람은 화곡동 지구대 걸로 좌천됐다는 것까지만 알고 있는데 그게 그 정치의 입김이라고 하는데 그 입김은 다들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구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지금은 이제 정권에서 물러났지만 그분의 지시라는 설이 굉장히 강력하고 그걸 지금 조사 중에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이제 조사가 들어갔겠죠. 그래서 원래는 조사를 못하고 있다가 위에서부터 그거를 커트시키라고 해가지고 커트를 시켰다가 지금은 다시 재조사로 들어가서 원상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 마약뿐만 아니라 지금 몇 군데 평택에서부터 뭐 여러 가지 마약이 윗서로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그 마약을 갖다가 조사하는 과정을 갖다가 억제시키고 해가지고 지금 숨어 있다가 이제 그것이 나타나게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돈 벌기는 마약이 괜찮은데 나를 그렇게 가면서 돈까지 벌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예. 그거까지뿐이 몰라요.
예, 알겠습니다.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선희 박사님은 제가 오늘 초대했어요. 왜냐하면 그 전부터 계속 백해룡 경정 이 사건에 대해서 어느 게 진실입니까 하고 저한테 계속 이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오늘 테마를 이걸 잡고 오늘 이걸 하니까 오늘 바쁜 중에도 시간을 내서 한번 들리십시오 해서 오늘 그 궁금증을 풀 것입니다 해서 지금 바쁜데도 오셨어요. 자, 먼저 이 흐름을 지금 내가 조사해오라고 그렇게 일주일 전부터 하고 카톡방에 올려도 저 한 번만 해오셨구나. 뭐 해오셨어요? 그리고 그 얘기를 간단하게 하세요.
이거에 대한
예, 10분 제가 시간 드릴게. 여기 올라와서 하셔도 돼요. 예, 괜찮아요. 이건 서로 자기가 조사한 내용을 토론하고 발표하면서 서로 대화하면서 추가적인 정보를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예. 이렇게 해오셔야 돼.
예, 박찬욱 교수입니다. 지금 카톡상에서 올라와졌고 이것은 이미 여기 제가 이렇게 캡처한 것처럼 MBC에서 PD수첩에서 다뤘던 문제예요. 그리고 유튜브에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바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그 관심사 바깥에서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정치하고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이 정치를 저 시끄러운 놈들, 저 보기 싫은 놈들 이렇게 외면해 버리게 되면은 내 삶의 환경에 호흡기가 막혀버려요. 정치라고 외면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은 그 사건이 어떤 맥락으로 어떻게 흘러갔는지 이거는 분명히 들여다보는 혜안이 있으셔야 됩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되면은 그 우리가 영화로도 이미 등장을 했었던 적이 있어요. 그 수리남이라고. 이건 마약에 대한 그 영화입니다. 이 영화가 다루어진 이 내용 속에 나오는 대한민국의 그 마약 사범들이 중점적으로 나타났었는데요. 이황순 씨, 그 다음에 조공행 씨, 그 다음에 박왕열, 그 다음에 최판호, 최제대로라는 이런 마약 사범이 이 마약의 그 수리남을 그 영화 속에서 나오는 그 대본 속의 실제 인물들이에요. 이 실제 인물을 가지고 극화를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사건의 그 초기 시작이었고요. 이 사건은 2009년부터 있었습니다. 2009년이면은 어느 정부 시절이죠?
그렇죠. 아니요. 그 2009년이면은 그 전이에요. 이명박 대통령이죠. 그 항상 이것이 발각되기 전까지는 그 물밑에서 있었기 때문에 그 전에 정권을 봐야 돼요. 네? 이명박 정권 전에는 누구였죠? 박근혜죠. 아니 그 위에 저 김영삼 노무현 정부죠. 거기서부터 출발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예, 뿌리는요 발각이 돼서 꽃이 피기까지는 그 밑에 것이 나타나질 않습니다. 지금 현재 그 쓰레기를 치우는 것이 윤석열 정부가 뒤집어 쓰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가슴 아프게 부여잡고 있는 게 지금 더불어당에서 얘기하는 세 개의 특검 걸렸죠. 세 개의 특검 중에 하나가 김건희 특검이죠. 예, 우리가 알기로는 이 마약에 대한 거는 뉴스상에서는 이렇게 선포를 안 했어요. 근데 인터넷에 뒤져보니까 그것까지 올라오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삼아 그것까지는 다 얘기를 못 하겠습니다. 맥락에 정치적으로 그렇게 흘러가고 이 올무에다가 씌워놓고 그 다음에 이것을 사회적 분위기로 채널을 뒤집어 놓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어느 한 방향으로 흘렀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분의 중점의 관점이 어느 쪽에 있는지 그 관점 속에서 살펴주시기를 저는 부탁을 드리고, 제가 이렇게 많은 내용을 줄줄이 다 이야기를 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은 분명히 뉴스상에서 나왔고 그 PD 수첩에서 언급한 것은 세관 쪽에서 들어오는 거 뻔히 입수를 했어요. 그리고 그냥 통과를 시켰어요. 이것이 요점이고, 이것을 파헤치는 그 박경장님은 이걸 파헤치다가 검찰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서 상부에서 좌천을 하게 됐고, 상부에서 그 좌천 그 외압에도 불구하고 수사를 계속 파냐고 가다 보니까 이거는 뭔가 이상하다. 그렇게 해서 그 심지어 그 보도 자료를 내서 국회에 가서 가지고 이거를 폭로를 하고 검찰에서도 폭로를 하고 이렇게 해서 사회 문제 이슈화를 갖다가 공적으로 만들어진 사례입니다. 이 외에도 우리는 일상에서 너무 우리 주변에 내가 칼 안 맞았다고 저 집에 칼 맞았대, 저 집에 살인사건 났대. 이렇게 남의 얘기로 치부하는 이 사회는 빨리 고쳐져야 돼요. 이게 문재인 정부 때 마스크 하나 채워놓고 사람들이 관계성을 끊어놓고 가족과 가족 간의 그 관계조차도 망가뜨려 놓고 이것이 지금 현재 우리 속에 알게 모르게 내재되어 있는 우리의 습성이 돼버렸습니다. 남의 일에 이제는 좀 참견 좀 해주시고 남의 일에 잘못했으면 너 그거 잘못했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따끔하게 훈육하는 어른들이 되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합니다.
예, 보다.